또 배고팠어? 응, 배고팠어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또아가 잘 먹네.
아이고, 우리 애기 잘 먹네.
왜 안 먹어? 먹어? 응. 아이고, 잘 먹어.
좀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, 뭐?
또아가 잘 먹어. 응.
어, 세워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막, 막, 넘긴, 넘겨지는 거 아니야? 너무?
아니야, 애기가 알아서 잘 먹을 거야.
음. 음. 오, 또가 잘 먹어요. 배고팠어. 응, 응. 배불러? 안 먹는데? 또? 응.
잘 먹는다, 우리 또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쭉쭉 빨아요. 맘마 맛있어요, 우리 또아.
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또아 잘 먹네. 또아 잘 먹어요.
이게 꿀떡꿀떡 소리가 나는데?
그러니까. 잘 먹고 있는 거야?
응. 아이고, 잘 먹어요.
잘 먹어요.
아이고, 잘 먹어요. 잘생긴 우리 또아.
우리 또아 잘 먹어요. 잘 먹어.